자, 문제 보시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항상 발문부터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뭘 구하는지 먼저 확인해 보면 A0, A1, 땡땡땡땡, A5, A6을 더하라고 했는데 얘네가 뭔지 봤더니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. 그럼 계수들을 더하라는 거네. 그럼 여러분들 계수의 합이잖아요, 이거 의미가. 계수의 합은 x에 1 넣는 거 아니야? 그치? 근데 전개한 게 이거라고 했으니까 이 두 식은 똑같은 거잖아. 그럼 이거에다가 1 넣고 싶은 거 아니야? 그러면 저거를 왜 식을 만들어요? 어차피 A, B, C도 각각의 x에 대한 식인데 그냥 1 넣은 값을 그냥 집어넣는다 생각해도 식을 다 계산한 다음에 1 넣은 거나 결과가 똑같아야 되지 않을까? 자, 그럼 여기 1 넣은 거 얼마? 2. B에다가 1 넣은 거 2. C에다가 1 넣으면 3. 그럼 당연히 뭔가의 식이 만들어질 텐데 굳이 그거 고생하면서 만들지 말고 이것도 A 대신에 2, B 대신에 2 넣은 것 같은 그 값, 결과가 나올 테니까 여기 6, B, C 넣으면 여기 5, C에서 A를 빼면 1. 그러면 30이네 정답. 뭐 할 거 없는데요. 복습하세요.